10번 자연발화. 자연발화는 공기 중에서 발화 온도보다 훨씬 낮은 온도에서 자연히 발열하고 외부의 열 공급 없이 외부의 점화원 없이 자연히 발열하고 같은 말이죠. 그 열이 축적되어 발화점에 도달하여 연소에 이르는 현상입니다. 자연발화의 원인은 산화열, 분해열, 흡착열, 중합열이 있는데요. 산화열에 의해 자연발화하는 물질로는 불포화성 수지, 금속분, 석탄, 분해열에 의해 자연발화하는 물질에는 질화면, 셀룰로이드 이런 것들이 있고요. 흡착열에 의해 자연발화를 하는 물질은 활성탄, 중합열에 의해 자연발화를 하는 물질에는 액화시안화수소가 있습니다. 자연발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열의 축적이 쉽게 많이 돼야 되고요. 열의 발생 속도가 빨라야 되겠죠. 열의 축적에 영향을 주는 인자를 보게 되면요. 열 전도율은 작아야 되고요. 퇴적 방법은 부피가 큰 물질이 몇 개 있으면 열 축적이 안 되겠죠. 얇은 판상의 물질이 여러 겹 중첩한 상태나 분말이 쌓여 있을 때 열 축적이 용이하겠죠. 공기의 이동은 없을수록 유리합니다. 공기의 이동이 있게 되면 바람이 불고요. 냉각이 되겠죠. 열의 발생 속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로는 온도, 발열량, 수분, 표면적, 촉매 물질이 있습니다. 온도는 높을수록, 발열량은 클수록 수분은 양쪽성을 띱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수분은 적당히 있을 때 열의 발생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겁니다. 수분이 완전히 없는 건조 상태나 수분이 엄청 많을 때는 열의 발생 속도가 매우 낮습니다. 표면적은 클수록, 촉매 물질은 정촉매가 있을수록, 부촉매는 없을수록 유리합니다. 예상문제 1번. 다음 중 연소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에 보면 자연발화는 외부로부터 열원의 공급을 받으면서, 아니죠. 열원의 공급 없이 물질 내부에 열을 축적하여 온도가 서서히 상승하는 현상이죠. 2번 자연발화는 밀폐된 공간 등에서 일어난다. 그 요건이 아닌 것은 1번에 보면 열 전도율이 높아야 한다. 아니죠. 열 전도율은 낮을 때 열의 축적이 용이하죠. 자연발화가 용이합니다. 3번 다음 중 자연발화의 종류가 아닌 것은 흡착열, 산화열, 중합열 해당 있죠. 용해열 아니죠. 자연발화의 종류에는 산화열, 분해열, 흡착열, 중합열이 있었죠. 암기는 분산, 중흡 이렇게 하면 기억에 오래갑니다. 4번 다음 중 자연발화가 되기 쉬운 조건으로 옳은 것은 주요 온도가 높을수록 발열량은 클수록 자연발화가 잘 일어나죠. 3번에 보면 물질 내 열 전도율이 낮을수록 자연발화는 잘 일어난다. 맞죠?
5번 다음 중 자연발화 방지 방법에 대하여 옳지 않은 것은 공기의 유통을 방지한다. 그렇지 않죠. 공기는 잘 흘러서 냉각이 될수록 자연발화는 방지되죠. 공기의 유통이 있으면 자연발화는 방지가 되고요. 공기의 유통이 없는 무풍 상태에서는 열의 축적이 쉬워서 자연발화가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6번 다음 중 자연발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에 보면 열 전도율이 높을수록 자연발화가 쉽다. 그렇지 않죠. 열 전도율은 낮을수록 자연발화가 쉽습니다. 표면적이 넓을수록, 열 축적이 용이할수록, 주위온도가 높을수록 자연발화가 쉽다. 맞죠?